이게 패치를 해도 이렇다니까? 지금 진짜 루크는 서바이벌이에요. 지금, 지금 루크의 입장은 리얼 서바이벌이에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갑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진짜 다 도망가야 돼요. 모든 캐릭 상대로.
금방 끝났네. 청소는 제 전문이니까요.
이거 못 맞췄으면 죽는데.
더블
아. <laughs> 나만, 나만, 나만 괴롭혀, 얘들아. 왜.
쓱싹
왜 나만 괴롭혀.
여기까지.
이것도 늑대 너머로 갔으면 살았을 수 있단 말이야. 이것 때문에 개선을 해달라고 하는 거야.
이제 마무리만 남았다는데
아씨. 쇼다.
될 겁니다. 들켰 어쩔 수 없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딜 봐, 진짜. 트럭이니까.
누군가가 열
저만 믿으세요. 쓱싹 쓱싹.
튀어!
시가 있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향냄새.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와, 씨. <laughs> 와, 찌찌빈맨에다가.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약초 없냐, 약초? 씨발, 트럭을 몰아야 되는데 도망가고 있네, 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트럭을 몰아야 되는데 도망가고 있다.
쓱싹 쓱싹.
왜, 왜 무빙 안 해, 너? 봐봐, 쟤 나 있는데, 옆에서 있는데 그냥 당당하게 파밍하는 거 봐. 지가 이길 거 아니까.
지나가면서 쓰레기나 좀 주울까요?
존나, 이거 먹고 이템 들고 쫄아야 된다니까. 해야겠다. 싸움도.
당하지 못하게.
와.
더블 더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진짜. 안 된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
충분하죠.
만들게 해줘, 제발. 아, 제발 만들게 해줘, 진짜.
들켰다면 어쩔 수 없죠. 쓱싹 쓱싹.
아씨.
이런 걸 엄숙한 분위기라고 하던가요? 뭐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족같다, 게임, 진짜. 아, 그냥 쳐볼까?
이제 생
아, 그냥 랭크 끝날 때까지 잠수 탈까? 며칠 남았냐? 진짜 족같아서 못 깨먹겠네. 진짜 구 일 남았는데 그냥 여기서 끝낼까? 요신상 루트는 이거 쓰고 타고봉 루트는 저거 쓰고 하는데 해적깃발에 가는 건가? 해적깃발 그게 뭐지? 루트 자체가 다른 건 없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와, 진짜 이런 거 잡는 거 아니면은 잡을 게 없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런, 이거는 진짜 주는 거잖아.
걸요?
오늘 첫 킬이다. 이걸로 진짜.
새 금,
아, 미안 미안. 일이라서 말이야.
아이고.
죽어주시죠. 청소는 제 전문이니까요.
와, 이거 사나? 이거 사면 레전드인데. 글레이셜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이거는, 이건 나 좀 잘하지 않았어? 아이고.
누가 버리고 간 청소기 좀
생존자가 사망.
아, 잘했는데.
가 있네요.
쟤 파란 목이잖아. 내가 질 것 같아. 진심으로.
깜짝 상황이죠? 아, 저만 믿으세요.
봐봐.
청소할 시간이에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나 심지어 큐지나 했어. 큐지나 하고 이거 템 여기다 지금 제일 센 템이야. 더 세게 못해. 근데 파란 목인데 지잖아.
청소는 제 전문이니까요.
오, 피했다.
더블 L입니다.
그대로 도망가.
약 보지 마.
와. 왜 그래 나한테. 왜 나한테 그래. 나한테 왜 그래. 그럼 너도 죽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뭐냐? 나 도망갈래.
느껴져.
잘 시작.
Love and peace. 충분해.
가자.
이거면 충분하죠.
까꿍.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달다. 달다. 그래, 이런 날도 있어야지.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이런 날도 있어야지. 나도 먹고 살지. 매그너스가 오네?
더블 L.
아니! 아, 진짜 개바.
제가 있어요.
더블 L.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걸 뺏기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 발목을 잡았군요.
아직 덜 치웠.
아, 이걸 뺏기네, 진짜?
부를 부르셨나요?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무엇도 요 지금
정말 헷갈리네요.
이겼!
이야기.
아, 진짜. 아, Q 날라갔으면 이겼는데. Q 이탈에 못 날라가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아깝다. 피할 건 피했는데. 사 분 만에 뽑았거든요, 이거 풀템? 진짜 레전드 판이네.
다음에는 더 완벽하게 만들어요.
원래 진짜 아무리 빨라야 사 분 삼십 초인데.
진짜 명 잔뜩 녹슬었을 거예요.
권총, 아이솔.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실비하네?
저만 믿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템이 너무 없다, 친구야.
잘 안 지워지는데 말이에요.
이번 판엔 내가 개사기 친 판이라서 너가 죽어줘야 돼. 이번 판엔 내가 사기를 너무 많이 쳤어. 템이 너무 잘 떴어. 이번 판엔 너가 죽어줘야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권총. 누구지? 지금 참 못 맞췄으면 죽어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 차례가. 아, 너무 아깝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이걸 하이에나로 죽네. 수하다. 아니, 권총이 하나가 없냐, 왜? 야, 너 곰한테 그러다가 죽지 않을까, 수아야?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청소기를 부르셨나요?
막혔죠?
잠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야, 너 나 있는 거 못 봤냐?
잘 안 지워지는데 말이에요.
수아야. 아니, 얼마나 로우 큐인 거야?
치워야 안 혼납니다.
나 있는 거 못 봤니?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너 미쳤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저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아니, 이거 맞나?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모든 이야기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멧돼지. 그렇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믿고 있었다고 멧돼지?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방금 그게
지금
아니,
나무 열매.
잠시 책을 닫겠어요.
하트야, 도와줘. 하트야, 거기서 뭐해? 도와줘. 수아 때려.
잠시 책을 닫겠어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졸업을 했던가 안 했던가?
락자 비전투 이속 영 점 일.
<laughs> 가물가물해서요.
돌아야겠다, 이건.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예, 수아는 일직선으로 가면 안 돼. 빙글빙글 돌아야 돼. 이거 여기 안 맞게 조심. 빙글빙글 돌아야 돼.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들려드릴게요.
도망 매드무비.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어디다 쓰니?
뭐? 치워드릴.
청소할 시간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지렸다. 개 잘했다. 인정? 인정? 이건 진짜 인정각인데? 이거 인정 안 한 간첩인데?
두 번, 세 번.
얘 금고 없다, 하트.
정말로 음악을 흘리다니.
아직 덜 치웠는데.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제 십오 초. 와, 너무 세다, 하트.
사망했습니다.
해적 깃발.
지나가면서 쓰레기나 좀 주울까요? 쓱싹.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진짜 씨발 이게 캐릭이야?
아, 아직 제대로 몸풀기도 못했는데 말이에요.
야, 이거 맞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Q, 평, W, 무스, 궁. 얘 팔찌 없어. 얘 팔 없어. 자, Q, 크리 평타, W, 평, Q, 나 포탑 안 때렸다? 평, D, 궁. 안 죽고 쉴드 생기고, 평타 못 때리고. 이게 말이 돼? 쉴드가.
어, 저쪽이 더러운 것 같아요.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치워드립니다. 더블 L입니다. 들켰다면 어쩔 수 없죠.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쓱싹 쓱싹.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더블 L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직 덜 치웠는데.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방해하지 마.
뭐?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더럽네. 쓱싹 쓱싹.
방해하지 마.
더블 L입니다.
아빠라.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다음 의뢰 마저 치울까요? 금방 뭐든 치워드립니다. 들켰다면 어쩔 수 없죠. 난 저만 믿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다음 의뢰도 기다리겠습니다. 어떤 청소든 더블 L에게 맡겨주세요.